뭐요? 너무한다. 진짜 정이 없어. 요즘 엠지들은 정이 없어요. 옛날이었으면 진짜 그냥 한번 기회 주고 그러는 건데. 나도 엠지냐? 저도 사실 정이 없어요. 진짜 저걸 들은 제 후기. 저 르블랑 사라고? 이거? 야, 이거 사라고? 이거, 이거 좋아? 야, 살까 진짜? 아이고, 알겠습니다. 먼카이 하! 하! 이커요! 나도 간다! 대상형! 다 받아버려. 넌 뭐야, 이씨. 나와, 이씨. 명품 상자 한 번에 다 할까? 아니면 한 개씩? 한 번에? 오케이. 한 번에 간다. 따이! 아, 아, 원딜 스킨 주세요. 원딜 스킨. 어? 어? 네, 이만 원! 아니야, 그, 그, 아직 남았어. 괜찮아. 아직 실망하기 일러. 까르르? 꺼지고. 이거 상자 이거 두 개 더 깔 수 있어. 야, 야, 진짜 씨, 너라도 힘 내줘야 돼. 너 아니면 나 망해. 아, 용병 그레이브즈 씨. 아니, 개. 아, 씨, 왜 이래? 아! 아! 제조합, 제조합만이 살 길이다. 넌 뭐야 이씨. <laughs> 나와 이씨. 아, 나 이블린 안 하는데. 아, 진짜 씨, 맞냐고. 아, 안돼 안돼. 카이사 안돼. 나와 이씨. 나 지금 손이 떨려.
이커 형, 이커 형, 미안해. 미안해 이커 형. 어쩔 수 없어. 아! 대상혁! 야, 역시 이커 형을 믿으니까. 와, 다행이다. 씨. 와, 하나라도 건졌다. 와. 카이사 빼고 갈까? 그래, 야, 혹시 몰라 또. 간다? 솔직히 야, 이거 나 다 안 써. 안 쓰니까 갈자. 이만 원을 여기에 썼다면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잘하면 이것도 샀겠는데 음... 하네요. 상혁이 형! 진짜 너무하잖아.